내 인생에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모든 화살이 과녁에 다 명중되는 것은 아니다. 대학 입시에 실패한 뒤 집을 나가 며칠 만에 돌아온 손자를 보고 할아버지가 기다렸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할아버지는 활과 화살을 들고 평소 자주 찾던 동네 활터로 손자들을 데리고 갔습니다. 할아버지가 화살 쏠 준비를 하는 동안 손자는 사대 바닥에 앉아 심드렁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활 시위에 화살을 꽂고 멀리 과녁을 향해 쏘았습니다. 그리고 손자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 화살을 찾아오너라. 손자는 할아버지 말씀을 따르기 싫었지만 백사십여 미터나 멀리 있는 과녁을 향해 힘껏 뛰어갔습니다. 화살은 과녁에 꽂혀 있지 않았습니다. 이리저리 한참 동안 과녁 주위를 살펴보았으나 화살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다가와 손자의 손을 잡으며 다정히 말했습니다. 봐라, 과녁을 향해 시위를 당긴다고 해서 모든 화살이 과녁에 다 명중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내가 쏜 화살이 빗나갈 때가 있는 법이다. 그러니 너무 실망 말고 다시 힘을 내어라. 네. 손자는 멀리 허공을 바라보다가 할아버지 말씀에 가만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시위를 떠난 화살이 과녁에 다 명중되는 것은 아닙니다. 만일 양궁 경기에서 선수들이 쏜 화살이 모두 과녁의 중앙에 명중된다면 굳이 경기를 치를 필요가 없습니다. 원형의 과녁 정중앙인 십 점대를 쏘고 싶지만 때로는 빗나가 팔 점이나 칠 점대를 쏘기 때문에 양궁 경기는 그 존재성을 지닙니다. 세 번의 올림픽에서 네 개의 금메달을 딴 양궁의 신궁 김순영 선수는 시위를 떠난 화살에는 미련을 두지 않는다. 앞으로 쏠 화살에만 신경 쓰지 이미 과녁에 꽂혀있는 화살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는 이미 결정하고 행동한 일에 대해서는 결과에 연연하지 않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김순영 선수의 말대로 내가 쏜 노력의 화살이 날아간 방향에 대해서는 또 그 결과에 대해서는 너무 마음 쓰지 말아야 합니다.
설령 내가 쓴 화살이 허공을 향해 날아가 끝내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굳이 찾아 나서거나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허공으로 날아간 화살은 허공으로 날아간 화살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화살을 쏜 결과가 실패하더라도 그 실패에 대해 어떤 태도를 지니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실패가 내 인생 전체의 실패는 아닙니다. 지금의 실패는 지금의 실패일 뿐입니다. 실패를 통해 미래를 바라볼 줄 아는 태도가 중요할 뿐입니다. 양궁 선수가 잘못 쏜 화살에 미련을 둔 상태에서 나머지 화살을 쏜다면 아마 명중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실패는 결국 실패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실패입니다. 실패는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 한 실패가 아닙니다. 실패는 소중히 여기되 그 실패에 매달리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을 밑거름 삼아 일어나야 합니다. 농구 황제 마이클 조던은 내 인생에 실패한 슛이 구천 개나 된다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기 위해서 실패한다. 씨름 선수도 은퇴할 때까지 줄곧 승리만 거둔 선수는 없습니다. 씨름판의 황제 이만기 선수가 제사십사 회 전국 장사 씨름대회에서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무명의 신인 강호동 선수에게 패할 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피겨퀸 김연아 선수도 빙판에서 수없이 넘어지고 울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일 등을 하기 위해 스케이팅을 했다면 훨씬 전에 그만뒀을지도 몰라요. 다른 선수들처럼 저도 큰 부상이 있어 선수 생활을 포기할 뻔한 일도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일 등을 해야겠다는 욕심보다는 연기를 할 때 떠오르는 즐거움, 발끝의 느낌을 잊지 못해서 다시 얼음 위로 돌아갔어요. 라고 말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캐나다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이 단 평행봉 연기로 올림픽 사상 최초 십 점 만점으로 금메달을 딴 체조 선수는 나디아 코마네치입니다. 그녀는 폭 십 센티미터의 평균대 위에서도 한 마리 새처럼 아름다운 연기를 펼치고 금메달을 따 루마니아의 영웅은 물론 세계 체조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체조 인생에도 늘 성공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아홉 살 때 첫 출전한 루마니아 전국 선수권 대회 평균대에서 두 번이나 바닥으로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몬트리올 올림픽 이후에는 정치 선전에 이용하려는 정부 때문에 폭식을 거듭해 재기가 불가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다시 훈련에 임해 살을 빼고 체조 감각을 되살려 천구백팔십 년 모스크바 올림픽에서 다시 금메달을 땄습니다. 이후 그녀는 미국으로 망명해 삼류 유랑극단을 전전했지만 내 생애 최고의 경기는 천구백칠십육 년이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 올림픽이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실패와 좌절이라는 혹독한 대가 뒤에 피어나는 성공의 꽃이 진정 아름답다는 의미입니다. 야구 선수가 친 홈런의 배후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그 몇 배의 스트라이크 아웃이 숨어 있습니다. 야구 경기가 구 회 말에서 역전되는 경우가 있는 것처럼 인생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어느 곳에서 출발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느 곳에서 끝마쳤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수많은 세계 권투 챔피언 중에서 유독 홍수환 선수를 아직 기억하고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사전 오기의 신화, 즉 네 번의 녹다운 끝에 다시 일어나 상대를 패배시켰기 때문입니다. 즉, 그의 성공이 철저한 실패를 통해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만일 홍수환 선수가 천구백칠십칠 년 슈퍼 밴텀급 권투 경기에서 그런 실패를 겪지 않고 처음부터 이겼다면 그를 잊고 말았을 것입니다. 누구나 쓰러지는 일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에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홍수환 선수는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난 것입니다. 일어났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시를 쓸 때 시가 잘 안 써지면 어떡하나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냥 씁니다. 쓰다가 잘 안 써지면 노트북의 전원을 끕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노트북의 전원을 켜고 해당 파일을 찾아 다시 씁니다. 그냥 그것을 수없이 되풀이할 뿐입니다. 시가 잘 안 써질 것이라는 실패를 미리 걱정하지 않습니다. 실패해도 다시 또 시작하면 됩니다. 시작하기도 전에 실패를 걱정하면 이미 실패한 것입니다. 시위를 떠났다고 해서 모든 화살이 과녁에 다 명중되는 것은 아닙니다.